안녕하세요. 아레떼심리상담센터예요. 오늘은 사고를 당한 아이에 관련된 사례를 좀 음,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. 우선은 사례를 읽어볼게요. 어, 삼 주 전 음, 저희 아이가 친구랑 키, 전동 킥보드를 타다가 오토바이와 부닥쳤어요. 사고가 난 날 아이가 심하게 다쳐 왼쪽 팔과 오른쪽 다리를 꼬맸고, 그날 밤에는 사고 당시 일어났던 일들에 대해서 꿈을 반복적으로 꾸는데 잠에서 깨울 때 울고 잠을 못 자겠다고 하면서 설잠을 자요. 그래서 제가 옆에서 자면서 괜찮다고 말하면서 안아줬어요. 사고 이후에 집 밖에 나가는 것을 무서워해서 제가 아이의 손을 잡고 함께 밖에 나갔다 오기도 했어요. 아이는 사고가 난 곳에 못 가겠다고 하면서 사고가 난 장소 근처에 가지도 않아요. 아이가 킥보드를 보면 너무 무서워해서 킥보드를 치웠어요. 아이의 이런 행동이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. 우선은 사례를 좀 간단하게 읽어봤는데요. 음, 아이에 대해서 좀 상황을 살펴보면은 아이가 우선은 전동 킥보드를 타다가 사고를 좀 당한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신체적인 어떤 부상을 당한 부분은 이제 왼쪽 팔을 좀 다치고 오른쪽 다리를 좀 심하게 다친 부분이 있고, 그다음에 사고 난 장소에 못 가겠다고 얘기하는 부분이 있고, 어, 잘 때 설잠을 자거나 꿈에서 좀 악몽을 꾸며, 꾸면, 꾸는 것 같기도 하고 깨면 좀 아이가 울고, 그다음에 집 밖에 나가는 것 자체를 좀 두려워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. 그랬을 때, 음, 어, 어머님께서 우선은 아이를 좀 이렇게 달래기 위해서 했던 방식들을 좀 살펴보면은, 우선은 아이가 다, 팔하고 다리를 다쳤기 때문에 병원 가서 상처에 대한 어떤 치료를 우선 했고요. 그리고 아이가 킥보드를 보면 좀 무서워하기 때문에 킥보드를 치운 거, 그리고 꿈에서 악몽을 꿔서 아이가 울거나 그랬을 때 좀 안아줘서 아이를 좀 달래줬던 거, 그리고 아이와 함께 어, 손을 잡고 이제 밖에 나갔다 왔던 거, 그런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아이들 어떻게 하면은 좋을지, 음, 해결 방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요. 우선은 첫 번째로 안전하다는 거를 좀 알려줄 필요성이 좀 있어요. 그리고 안전한 환경을 좀 만들어줘서 아이가 아, 여기는 좀 안전하기 때문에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, 않아도 되는구나라는 걸 아이가 좀 느낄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첫 번째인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이 감정을 좀 읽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사고로 인해서 아이가 놀랬던 어떤 그런 감정들, 그리고, 어, 다쳐서 아팠던 감정들, 그리고, 음, 잠자리 자는 거를 좀 두려워하는 그런 부분, 그리고 혹시나 다시 사고가 날까 봐 걱정되는 부분들, 그 다음에 음, 자꾸 사고 관련된 어떤 생각들이 자꾸 떠올라서 어떤 괴로움 그런 것들을 아이의 감정을 좀 읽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아이가 음, 아이한테 격려를 좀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어, 아, 너는 할 수 있어. 그리고 잘 극복할 수 있어. 지금 당장 너무 힘들고 불안하지만 언젠가는 할 수 있어. 라는 걸 아이한테 알려주면서 그동안 너가 얼마만큼 힘들었니? 라는 거를 좀 얘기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밖으로 나가는 연습을 좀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은데요. 갑자기 아이 혼자서 밖에 나가라고 하면 아이가 못 나가기 때문에 그냥 방, 이렇게 현관문을 찍고 오는 것부터 시작해서 음, 찍고 왔으면 이제 현관문을 문을 한번 열었다 닫, 닫고 그냥 들어오는 거. 밖에 발을 밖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해서 차츰차츰씩 조금 조금씩 아이가 밖에 혼자서 나갈 수 있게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, 뭐 찍고 오는 것도 괜찮다. 문을 열고 그냥 닫고 오는 것도 괜찮다 하면은 그냥 한 발짝만 밖에 찍었다 나, 집에 들어오는 것도 괜찮고요. 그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아이가 이제 극복해 나갈 수 있게끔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아이가 내가 스트레스를 어떻게 조절해야 될지 몰라서 내가 스스로 조절하는 능력이 좀 떨어질 것 같은 그런 기분 때문에 아이가 스트레스를 극도, 조그만 스트레스로 극도로 좀 반응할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로 좀 어떻게 하면 관리하면 좀 좋을지 그런 방법들을 아이하고 좀 얘기를 좀 나눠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안 되면 어, 저희 아레떼심리상담센타 같은 상담소에 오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아이가 어, 어리면은 이제 놀이치료를 할 수 있고 아이가 조금 크면 미술치료나 아니면 심리상담을 할 수 있는데요. 우선은 아이가 불안하기 때문에 불안을 좀 가라앉힐 수 있게끔 하는 어떤 활동들을 좀 먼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나서 음, 너가 겪었던 어떤 경험들이 되게 그 아이한테 되게 충격적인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, 안전하다라는 것 좀 알려주면서 어, 앞으로 만약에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어떻게 좀 관리하면, 대처하면 좀 좋을지, 관리하면 좀 좋을지 그런 것들을 어, 아이하고 상담을 좀 통해서 어, 해결해 나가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상담은 그런 식으로 하고요. 어머님들한테는 이제 음, 우리 아이가 지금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아이를 케어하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하고 상담사가 어머님들한테 안내해 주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렇게 좀 간단하게 어, 사고를 당한 아이에 관련된 사례를 좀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요. 우선은 첫 번째로 아이의 안전한 환경을 좀 만들어주는 거와 아이가 이제 안전하다는 걸 좀 느낄 수 있게끔 해주는 부분, 그리고 아이 감정을 읽어줘서 아이가 좀 어, 아, 내가 이 지금 느끼는 감정들이 어, 얼, 적당, 그러니까 뭐 아무런 괜찮은 감정이구나라는 걸 아이가 알 수 있게끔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. 아이가 뭔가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무서워하기 때문에 어, 괜찮아, 할 수 있어. 음, 너는 극복할 수 있어. 하지만 그렇게 너가 뭐 너무 힘들면 지금 조금 쉬어도 괜찮아 라고 해서 아이를 좀 격려해 주신, 해주시고, 그리고 아이가 밖에 나가는 걸 어떤 연습을 좀 하는데 너무 막 세게 하는 것보다는 차츰차츰 정말 서서히 이게, 어, 두려운 건가라는 거를 모를 정도로 좀 밖에 나가는 연습을 조금 조금씩 정말, 어, 천천히 좀 나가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나고 나서 이제 아이가 스트레스나 그런 부분을 좀 어떻게 관리하면 좀 좋을지 그런 것들을 어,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